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친구를 만났는데 만날 때마다 만나야 하나 말아야 하나를 고민하게 되는 사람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30년 지기 친구니까 이러한 불편한 마음이 들어도 계속 만나야 할까요? 아직 그 인연을 끊지 못해서 오늘 또 불편한 마음에 우리는 친구 요미를 만나고 옵니다. 여러분, 미안하지만 내 친구 요미와의 인연은 절대로 30년 동안 끌고 오면 안 되는 인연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날 때마다 내 마음이 힘들고 상처받고 힘들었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꼭 보시고 내가 만나는 친구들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유형에 속한다면 바로 손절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인연들도 이런 사람들과는 절대로 쳐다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사람, 그 첫 번째, 시간도둑. 여러분은 친구나 지인을 만나면 무슨 이야기를 하면서 무엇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십니까? 바쁜 시간을 쪼개서 누군가를 만났을 때 좀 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의미 있는 만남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그 사람과 시간을 보낸 후 집으로 귀가할 때 좋은 에너지를 받은 것 같고 발걸음이 가볍고 콧노래가 나오고 또 그 사람과 다음에 또 만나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면 오늘 함께한 시간은 의미 있는 만남입니다. 서로 주고받은 대화의 내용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집으로 향할 때 급 피곤해지고 기분이 다운되고 시간이 아깝다고 느껴졌다면 바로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입니다. 시간 낭비하고 돈은 돈대로 쓰고 피곤하고 안 좋은 의미로 일석삼조의 손해를 본 것입니다. 이런 사람하고는 그리 나쁘지는 않았지만 가급적 만남을 피하는 것이 여러분의 정신건강에 좋을 것입니다. 내 소중한 시간을 이렇게 낭비할 바에는 친구 요미와 손절하는 게 더 현명할 것입니다. 흘러간 시간은 다시 돌이킬 수 없지만 요미 대신 좋은 친구는 다시 새로 사귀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하루하루 시간이 빠르게 지나는 것 같나요? 아니면 더디게 가는 것 같습니까? 우리 같은 중년들은 하나같이 하는 말이 세월이 쏘아놓은 화살같이 지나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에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의 뇌 안에는 해마가 있습니다. 이 해마는 인간의 뇌에서 기억의 저장과 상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으로 뇌의 변연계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청소년 학창시절에는 이 해마가 싱싱해서 친구와 아침부터 저녁까지 있었던 시시콜콜한 일까지도 기억하고 저장을 합니다. 하지만 중년이 되면 해마도 늙고 기능이 떨어져 매일 똑같은 이름 기억에서 일부 삭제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면 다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새벽에 일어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알지 못했던 새로운 정보를 듣고 자극이 들어오면 해마가 작동을 해서 뇌가 활성화되지만 그 시간 이후로는 일어나는 항상 같은 일은 해마가 새로운 자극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잠시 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한 이유로 중년이 되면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아침에 일어나면 스트레칭을 하면서 중년발전소장의 영상을 봐야 여러분의 뇌를 깨우고 치매도 예방되고 영상을 보고 행동으로 실천한다면 게임 끝입니다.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말이 잠시 샜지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평균 수명 83.6세, 건강수명 73세입니다. 즉 73세까지는 그나마 어찌어찌 건강하게 살았지만 남은 10년은 질병으로 골골하다 간다고 합니다. 이제 몇 년 안 남았습니다. 내 소중한 시간 정말 아껴서 잘 써야 합니다. 나이 먹어갈수록 시간의 의미를 빨리 깨닫고 누군가의 만남을 할 때도 조금은 신중해야 합니다. 이때의 만남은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친구들이 질 나쁜 친구라고 조심하라고 했지만 직접 만나보니 나와 말도 잘 통하고 이 친구와 만나고 오면 기분도 좋아지고 일도 술술 잘 풀립니다. 이 친구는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느꼈을지 모르지만 나에게는 질 좋은 친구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좋은 사람도 없고 나쁜 사람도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나와 결이 같고 맞는지 안 맞는지가 중요합니다. 어떠한 사람에 대한 평판은 참고는 하되 선입견을 가지고 상대방을 대하면 절대 안 됩니다. 내 소중한 친구는 한두 명이면 족합니다. 많이 두려고 굳이 애쓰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태어나서 지금껏 살아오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고 그렇게 살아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처음 봤을 때 기분이 좋아지고 밝은 에너지에 나도 모르게 미소가 나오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뭔가 싸하고 오싹하고 기분이 좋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일단 그런 사람과는 인연을 맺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명리학과 관상학에 관심이 많고 일을 할 때 사람의 얼굴을 가까이 볼 상황이 많아서 어느 정도 관상을 볼 줄 알지만 여러분들은 이 분야에 관심이 없거나 공부를 해보지 않은 분들은 관상을 보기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수십 년을 살아오면서 만난 그 사람들의 눈빛, 행동, 말투 등을 통해서 그 데이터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뇌의 변연계에 있는 해마의 무의식 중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서 그 사람의 눈빛과 언행을 통해서 우리는 거의 본능적으로 이 사람이 어떤 부류의 사람인지 몸에서 느낌으로 자극을 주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첫인상은 별로였는데 알고 보니 좋았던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은 1000명 중에 1명입니다. 희박한 확률에 절대로 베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학부형으로 또는 사업상 필요한 사람이라서 꼭 만나야만 하는 사람이라면 꼭 필요한 업무 이외에 사적인 대화나 연락, 만남을 최소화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 느낌이라는 것이 대부분 비슷비슷해서 이런 사람들 주위에는 사람이 별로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호의를 베풀면 주구장창 여러분들에게 연락해 우리들의 맑은 영혼을 갉아먹을 것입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중년이 되니 외롭기도 하고 말도 잘 통하는 것 같아서 발전소장이 그렇게 만나지 말라고 했는데 무시하고 한번 만나봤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니 나도 모르게 내 입에서 욕설이 나옵니다. 남을 험담하고 있습니다. 큰돈 벌 수 있다고 해서 투자하라고 해서 투자했다가 돈을 날렸습니다. 돈을 빌려줬는데 갚을 생각을 안 합니다. 같이 술 한잔하고 대리기사님 부르라고 했지만 고집부려 음주운전을 하다가 큰 사고가 났고 나는 옆에 타 있다가 음주운전 방조죄로 벌금을 냅니다. 몸도 크게 다쳤습니다. 여러분, 발전소장 말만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은 안 생기지만 큰 화는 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년에 자다가 떡 먹고 소화 안 시키고 자면 기도가 막혀서 죽습니다. 발전소장 말 듣고 멀리 하려고 했지만 그 친구는 내 스케줄을 다 꿰고 있어서 보자고 하니 거절을 잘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친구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거리를 두는 방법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다른 약속을 만들거나 새로운 걸 배운다던가 일정의 변동을 주어서 약속을 확실히 잡을 수 없다는 말로 자연스럽게 약속을 잡지 않으면 됩니다. 몇 번 거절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어질 것입니다. 이때 어설프게 수영 다닌다거나 헬스장 다닌다, 필라테스 다닌다고 말을 하면 득달같이 따라올 수 있으니 애둘러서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조금은 극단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일단 나의 모든 SNS에서 그 사람을 차단한 후 마지막으로 연락처까지 차단해서 원천 봉쇄하는 것입니다. 물론 상대방이 이 사실을 안다면 처음에는 화를 내고 따지기도 하겠지만 그냥 모른 척하고 쌩까시기 바랍니다. 서운하고 미안한 감정은 한순간입니다. 연락만 해도 찝찝하고 만나면 더 찝찝한 사람은 연락이나 카톡만 와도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혹시 실수로 전화를 받게 되면 착한 우리들은 거절하지 못해 또 약속을 잡고 만나러 나가야 합니다. 그러니 그냥 눈 한번 딱 감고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치부 같은 이야기는 이 친구나 이 부류의 사람들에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책 잡히면 그냥 끌려다녀야 합니다. 명심하시고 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그렇게 잊고 지내다가 그 사람과 우연히 만났는데 왜 이렇게 연락하기 힘드냐고 하면 핸드폰이 바뀌었다고 해도 되지만 그 사람들은 눈치는 또 백단이라서 내 전화기나 스마트폰 케이스가 그대로인 걸 보면 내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을 금방 눈치챌 것입니다. 그럴 때는 핸드폰에 SD카드가 망가져서 핸드폰 안에 있는 정보들이 다 날아갔다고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SD카드란 우리 뇌에 있는 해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핸드폰 안에 있는 모든 정보를 기억하는 장치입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수가, 너 왜 이렇게 연락하기 힘드니? 내 전화 왜 또 안 받고? 자, 이럴 땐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아, 요미야 미안해. 내 핸드폰 SD카드가 망가져서 핸드폰 안에 있는 정보가 다 날아갔지 뭐야. 나 지금 좀 바빠서 다음에 이야기하자 라고 말하고 자리를 떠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 핸드폰을 뺏어서 본인의 번호를 눌러주면 요미의 연락처가 뜨기 때문입니다. 최대한 그 사람으로부터 멀리 벗어나고 조금의 빌미도 제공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사실 저는 16년 동안 단 한 번도 구라를 쳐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살다 보니 선의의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우리같이 거짓 없는 사람들이 구라를 치려고 하면 다 티가 납니다. 또 우리 같은 사람들의 특징이 구라를 칠 때 구구절절 사족이 너무 많이 붙습니다. 절대 구구절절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핵심 요점은 SD카드가 고장났다, 나 지금 바쁘다, 이 두 마디면 됩니다. 두 번째, 지고는 못 사는 요미. 여러분들 친구들 중에 정말 사소한 일에도 지고는 못 사는 친구들이 한 명쯤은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친구는 자신이 잘 되면 당연시하고 전부 본인 탓이라 하고 안 되면 그렇게 남 탓을 합니다. 우리 인생에 전혀 득될 게 없는 불의의 사람입니다. 친구가 아닌 아는 사람보다 더 못한 사람입니다. 함께 상생하고 어울리기 힘든 유형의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친구란 어떤 친구입니까? 친구의 사전적 의미는 가깝게 오래 사귄 사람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친구의 의미는 우리 인생의 긴 여정에 먼 길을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힘든 일이 있으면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고 신뢰할 수 있는 친구와 동행을 해야 합니다. 우리 또한 내 친구에게 그러한 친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어떤 친구들은 자기 잘난 맛에 살아가고 있어서 만날 때마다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친구가 있습니다. 노래방에서도 2NE1의 내가 제일 잘나가 노래만 주구장창 부릅니다. 그렇게 본인의 자랑을 쇼미더머니의 오디션 참가자처럼 쉬지 않고 이야기를 합니다. 처음에는 사는 근황으로 이야기합니다. 영수가 잘 지냈니? 몸은 좀 어때? 라고 일상적인 이야기를 하다가 요즘 다들 힘들잖아. 근데 우리는 다행히 경기가 안 좋을 때 우리 신랑 사위 저 잘 되는 거 있지? 호호호 부터 시작해서 신상백 산 이야기, 투자해서 번 돈 이야기, 애들 성적, 잘 나온 이야기 등등등 끝도 없이 자랑을 늘어놓습니다. 물론 친구가 잘 되니 착한 우리들은 사촌들처럼 배합하지 않고 진심으로 축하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 열이 받습니다. 요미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근데 영숙이 네 신랑 한 달에 얼마 번댔지? 네가 고생이 참 많다. 아참, 민식 이번에 대학은 들어가니?
이지랄을 합니다. 요미가 아기가 있던지 없던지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나는 이미 상처를 받았으니까요. 내 친구 요미가 이러한 말을 하는 이유에는 생각하는 수준이 일단 어리고 나를 만만하게 볼 때 또는 어떤 부분에서는 열등감을 느낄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요미 신랑은 토끼입니다. 비밀입니다. 이유가 어찌되었건 이런 경우는 친구로서 손절해야 하는 친구입니다. 혹시라도 내가 잘 돼서 더 좋은 차를 타거나 좋은 집에 살게 되면 이런 친구들은 배 아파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까짓 건 난 줘도 안 타 라고 말입니다. 공짜로 주면 탈검시렁. 아무튼 친구의 이런 말에 가끔은 안쓰럽기까지 합니다. 물론 우리는 삶을 살아가는데 승부욕은 있어야 하긴 합니다. 그래야 자기 발전이 있고 서로 선의의 경쟁을 하고 그렇게 우리나라는 발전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승부욕을 인간관계에 적용해 그것도 물러섬 없이 끝까지 이기려고만 들면 결국 스스로 고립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내 친구의 자존심을 눌러서 어디다 쓰겠습니까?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결국 나에게 화로 돌아올 것입니다. 제발 이제 그만 멈추시기 바랍니다. 그 정도 했으면 마이 했다 아이가. 세 번째, 내 건 내 거, 네 것도 내 거. 여러분, 주변에 한 명쯤 꼭 있는 사람 맞습니다. 바로 자기 이익만 챙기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욕심에 주변 사람들만 피해를 봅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눈치가 백단입니다. 우리처럼 착하고 선한 사람만 골라서 자기의 이익을 챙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착해도 너무 착해서 바라는 것 없이 선의를 베푼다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론적으로 뇌가 발달이 되어 있어서 별의별 궁리를 다해서 모기처럼 우리의 피를 빨아먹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생활 속에서 작은 부분에서 우리가 미리 알아차리고 발견해서 큰 화가 오기 전에 싹을 잘라야 합니다. 일단 이 친구들은 처음 시작부터 끝맺음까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합니다. 자기 합리화를 만들어냅니다. 이제 다들 아실 겁니다. 당연하게 얻어먹는 사람, 친구끼리 손해 좀 볼 수 있는 거지 라고 말하고 본인은 손해보지 않으려는 친구들 말입니다. 자신이 눈곱만큼이라도 손해보는 일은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큰 피해를 입혀놓고선 한다는 소리가 살다 보니 그럴 수도 있지 입니다. 손해 입힌 부분에 대해서는 입을 싹 씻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심보가 못돼서 자기가 받은 것은 당연한 권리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밥을 사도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고 다음에 산다는 말이 없습니다. 네가 밥을 사는 게 당연한 것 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돈을 빌려가도 갚을 생각을 하지 않고 약속 기일보다 늦게 갚는 게 이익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그렇게 차일피일 미루기만 합니다.
참다 참다 돈 갚으라고 언성을 높였더니 오히려 자기 돈을 빼앗아가는 사채업자 취급을 하면서 화를 내니 어이가 뺨을 때립니다. 여기서 어이의 사전적 의미는 몹시 아프거나 힘들거나 놀라거나 원통하거나 기막힐 때 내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친구인지 알아보기 위한 방법으로는 내가 힘들었을 때 그 사실을 친구에게 알리는 순간 우리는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 순간에 자기 이익만 챙기는 친구는 자기에게 어떤 식으로든지 불똥이 튈까봐 나의 어려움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고 본인 일에만 신경을 쓸 것입니다. 나를 대하는 태도가 바뀌거나 조금 전까지 잘 만나왔으면서 갑자기 바쁜 일이 생겼다면서 연락을 피하고 나와의 만남을 피할 것입니다. 내가 힘들다고 하니 나와 관련되어 있는 일에 하나씩 흔적을 지우기 시작합니다. 그 친구들에게 그동안의 관계는 한낱 뜬구름이었던 것입니다. 네 번째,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 여러분, 우리는 반평생 이상 살아보니 정말 어이없는 경우도 겪습니다. 내가 베풀었던 은혜를 오히려 원수로 갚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전형적인 소인배 스타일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도움을 주었더라도 그 사람은 그 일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이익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남이 주었던 도움은 당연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가장 잘 써먹는 수법이 바로 뒤통수치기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벗으로 삼는다는 것은 우리 스스로 우리의 무덤을 파는 꼴입니다. 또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약육강식 세상에서 이런 태도가 살아남는 지혜라는 논리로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 이런 친구들은 돈 빌려준 나에게서 돈 갚으라는 말이 나오지 않도록 돈을 잘 벌고 갚을 여력이 되어도 미리 궁색하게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되레 사람을 무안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참다 참다 갚으라고 이야기하면 자기가 자존심에 상처받은 듯 기분 나빠합니다. 본인이 기분 나쁜 만큼 상대방의 마음에도 일부러 상처를 주어 다시는 찾아오지 않게 만들기도 합니다. 돈뿐만 아니라 무엇이든 빌린 걸 갚는 태도에서 상대를 쉽게 저버리는 사람은 상대 마음을 심하게 긁어놓습니다. 또한 무슨 약속을 하든지 자주 미루고 언행불일치의 대명사가 됩니다. 말과 행동이 따로 국밥입니다. 매일 구라를 일삼으니 5분 전에 한 이야기와 지금 하는 이야기가 맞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꼭 거리를 두고 상대해야 하는 사람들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 시간을 훔쳐가는 시간 도둑을 조심하고 지고 못 사는 요미를 조심하고 내 건 내 거, 네 것도 내 거라는 요미, 은혜를 원수로 갚는 요미. 지금 만나고 있는 내 친구 중에 여기에 속하는 친구가 있다면 가능한 우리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손절을 해야 할 것이고 앞으로 우리에게 찾아올 수많은 인연들 중에 이러한 사람이 조금이라도 조짐이 보인다면 절대로 인연 맺으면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입 아프게 거리를 두고 피해야 할, 끊어야 할 인간관계에 대해서 알려드렸지만 그냥 귀로 한번 듣고 지나가면 우리는 또 다른 요미와 연락을 하고 만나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 일단 제가 말씀드린 4가지 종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A4 용지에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핸드폰을 열어서 최근에 제일 많이 연락을 주고받은 5명의 사람들의 목록을 만듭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사람의 유형이라면 10점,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0점이라고 점수를 줍니다. 그 점수가 평균 7점이 넘어간다면 우리는 그 사람과의 인연을 이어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정말 심각하게 고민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사람이 친구이던 가족이던 말입니다. 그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치매 오면 그 사람들은 우리를 지극정성 절대 보살펴 주지 않고 고려시대에 고려장 하듯이 갖다 버릴 것입니다. 아니, 아는 체도 안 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성공은 친구를 만들고 역경은 친구를 시험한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